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네이버의 주가가 눌린 구간을 주고 있는 현 시점 내에서 재차 반등 구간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질문하시는 분들 꽤나 계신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아무리 호재성 얘기가 나와줌에도 불구하고 이 윗구간에 매물대 크게 있다 없다, 매물대가 크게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주가가 눌린 구간을 주고 나서 상승 구간 나와준다 나와주지 않는다 나와줄 수밖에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 하락 구간이 우리에게는 보다 기회 구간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네이버가 어느 구간까지 하락 구간 만들어낼 거고 재차 반등 구간이 어느 정도 나와줄지 명명백백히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어설프게 지금의 구간에서 손절을 하거나 지금의 구간에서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라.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뭐부터 해주셔야 돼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이 앞 구간에서 미친듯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으로 얽히면서 주가가 상승 구간 만들어냈고, 이 앞 구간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사실상 네이버가 두나무와 협업을 한다, 두나무와 함께 한다라는 얘기가 나와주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두나무라고 하면 결국 뭐다? 가상자산, 그러니까 업비트라고 비트코인 거래소와 함께를 한다, 함께하지 않는다, 함께 한다고요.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왜 하필 두나무가 네이버를 선택을 했을지 우리가 명확하게 가지고 간다라고 하면 왜 네이버의 주가가 재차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져갈지 알 수가 있다 없다? 알 수가 있다고요. 당장에 보세요. 네이버가 정부 알림판이 됐습니다. 정부 알림판이 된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그만큼 이재명 정부가 네이버를 인정을 해주고 있다, 인정을 해주지 않고 있다, 인정을 해주고 있다고요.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상 업비트 같은 경우에 가상자산이죠. 그럼 이 가상자산에 대한 정부 입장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다? 사실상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질 않는다고요. 그러니까 엄청난 과징금을 때릴 가능성이 있다고. 그러니까 당장에 업비트의 반대편인 코인원에 대해서 검찰이 어떻게 됐어요? 지금 강제 수사를 하고 있다고요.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상 업비트 입장에서는 우리 국내 일 위 가상자산 거래소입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압박을 얻을까요? 압박을 얻지 않을까요? 압박을 얻을 수밖에 없다고요. 그럼 업비트 입장에서는 사실상 네이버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과징금과 그리고 검찰 수사를 피하기 위해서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사실상 두나무가 네이버를 편입을 하면서 미국에 대한 상장 기대감이 더욱더 커진다, 커지지 않는다, 커지고 있다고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결국은 뭐냐? 어, 국회에서 더불어민주당이 디지털 자산 티에프를 출범하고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정책 관련된 관련 법을 연내 제정을 추진하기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네이버와 그리고 두나무가 시너지를 주목할 만한 평가가 이루어진다, 이루어지지 않는다, 평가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규모의 수급이 이쪽으로 쏠렸다, 쏠리지 않았다, 대규모의 수급이 쏠렸다고요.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네이버의 주가가 재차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 강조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사실상 네이버같이 시가총액이 큰 종목 같은 경우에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 정부 입장을 바라봐야 된다고 보세요. 주가가 실질적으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문재인 정권 당시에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미친 듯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반대로 윤석열 정권 당시에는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었던 구간이 결국 뭐다? 이 구간이 배척 구간이 될 수밖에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정권 당시에 주가는 어떻게 됐다? 미친 듯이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사실상 주가가 하단 부분에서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매집 구간을 거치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냐? 사실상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이 사실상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자신들의 물량들을 일부분 매도를 했고, 그리고 급격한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재차 매집 구간을 거쳤다 거치지 않았다? 재차 매집 구간을 거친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역배열 구간에서 정배열 구간으로 만들어내기 위해선 결국은 보다 엄청난 매수세가 실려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이 하단 부분을 부딪힐 때마다 뭐예요? 적극적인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리고 동시에 제가 이 밑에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을 함께 띄워놨습니다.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을 우리가 왜 함께 보셔야 되냐? 재차 백이십일 이평선을 돌파를 하면서 정배열 구간을 만들어내는 구간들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근데 이 구간에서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을 크게 늘렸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을 줄였네, 줄이지 않았네, 줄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외국인들이 주가 급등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보유 비중을 크게 줄였다, 줄이지 않았다, 크게 줄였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그럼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상 이 구간에서 누군가 돈을 쓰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고, 그리고 재차 이 구간에서 돈을 쓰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구간에서 사실상 외국계 창구에서 어떻게 했다? 연 삼 거래일 동안 미친 듯이 매수를 했습니다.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사실상 돈을 쓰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그럼 주가는 어떻게 된다? 재차 눌린 구간을 가지고 가겠지만 또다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구월 이십오일 날 가장 거래량이 많이 터져줬죠. 그럼 이 시점에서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한번 보시자. 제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했죠. 보신다라고 하면 한국투자증권과 신한투자증권, 모건스탠리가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고, 제이피모건이 어떻게 했어요? 적극적으로 매도를 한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한국투자증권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줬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 그 시점이 언제요? 구월 이십오일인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구월 이십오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었던 한국투자증권 지금 얼마만큼 가지고 있어요? 결국은 만 천삼백팔십팔 주를 가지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주가 실질적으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음봉 구간을 만들어내는 현 시점 내에서 자신들의 물량들 거의 대부분 매도를 했죠. 동시에 신한투자증권과 같은 경우에 육만 천 주를 가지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지고 갈 수 있는 부분이 한국투자증권과 신한투자증권 증권은 자신들의 물량들 일부분 매도를 했다 안 했다? 매도를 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자세히 살펴봐야 되는 게 결국은 그 물량들을 누가 매수를 했는지를 확인해 본다라고 하면 제이피모건이 적극적으로 매도를 했었죠, 이 구간에서. 근데 사실상 그 다음부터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는 삼 거래일 동안 얼마만큼 매수를 했어요? 이십이만 주를 매수를 했다고요. 그럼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구월 이십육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주가가 실질적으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었던 약 삼 거래일 동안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확인해 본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 다 어디요? 외국계 창구에 적극적인 매수세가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러면서 동시에 한국투자증권의 물량들이 아직까지 빠져나갔다 빠져나가지 않았다 빠져나가지 않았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요. 그러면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네이버의 한국투자증권 뭐예요? 공매도 대량 보유자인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공매도 대량 보유자가 사실상 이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고, 그리고 자신들의 물량들 충분히 매도를 했어요? 매도하지 않았어요? 매도하지 않았다고요. 그럼 지금의 이 눌린 구간이 우리에게는 뭐다? 기회 구간이 될 수밖에 없다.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당장 이 삼 거래일 동안 제이피모건과 모건스탠리, 메리츠 미친 듯이 매수를 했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다? 주가는 또다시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다. 제가 지금 너무나도 중요한 구간에 있거든요. 당장 변동성 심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변동성 최대한 활용하시기 위해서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남겨드릴 테니까 이 휴대폰 번호로 간단하게 네이버라고 문자 한 통 보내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이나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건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지금처럼 주가가 눌린 구간이 나와주는 최저점 부분 그냥 바라만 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당장 내일 엄청난 변동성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최저점 부분을 매수 기회로 잡아간 다음에 변동성 심하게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거거든요. 수급적인 요소와 그리고 공매도 상황들을 지속적으로 평가할 거니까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안정적으로 대응하셔라. 재차 반등 구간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반등 구간 우리 어떻게 하자? 명확한 타점 확인하고 어떻게 하자? 안정적으로 대응하시자고. 그리고 제가 구독자 방도 운영을 하고 있죠. 제 개-, 구독자 방 몇 분이나 계세요? 천오백삼십팔 분. 이렇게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니까 함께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휴대폰 번호에 네이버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구독자 방까지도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코스피고 코스닥이고 그리고 나스닥이고 미친 듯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죠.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금리 인하가 막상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주가 어떻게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하락 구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결국은 수익 청산 물량들이 나와주면서 하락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상 현물 투자를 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때요? 사실상 지수가 급락 구간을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 수익을 얻을 수가 있을까요? 돈을 벌 수가 있을까요? 돈을 벌 수가 없다고요. 그러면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수가 급락 구간이 나와줄 거라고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데 지수 급락 구간에서 수익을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명확하게 지수라고 문자를 남겨놓으신 분들 한정에서만 지수가 급락 구간이 나와줬을 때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까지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는데 문자 못 받았다 가끔씩 계시는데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씩 누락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세 번 정도만 문자 보내보시면 거의 대부분 제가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까지 타점 받아보지 못했어요.
혹은 내가 지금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조금만 그분들을 이해를 해주자고, 그분들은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 문자 같은 경우 하루에도 몇천 건씩 오기 때문에 하나하나 체크하기 힘든데 메일은 상대적으로 양이 조금밖에 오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메일을 보낼 수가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고 있는 영상 있죠? 영상 밑에 제목이 있어요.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보낼 수 있는 메일 링크가 있습니다. 메일 링크 클릭하시면 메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 창에서 여러분들 상황이나 원하는 점을 따로 적어 놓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 뭐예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명확한 근거나 계획을 가지고 그리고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매를 할 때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어 올라간다 하고 매수해놓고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약속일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투시잖아요. 그리고는 주변에다가 아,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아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방송 보면서 혼자서 타점 따라하는 거랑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 타점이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잖아요. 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네 시간이고 다섯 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문자로 실시간 대응 받으면 직접 눈으로 하나하나 체크가 가능하니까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공유해드린 타점 보지 않고 혼자 한다고 하면 메이저 수급들은 개인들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가가 눌린 구간이 나와주는 최저점 부분에서 매수하지 못할 뿐더러 주가 급등 구간이 만들어지는 고점 부분에서 매수하게 된다고요. 그리고 나서 급락 구간이 나와주는 구간에서 매수해야 될지 손절해야 될지 고민하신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라고 말씀드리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변동성 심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변동성 그냥 바라만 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무조건 기회로서 활용하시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 벌어가시라고 제가 모여드리고 있어요. 급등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나서 더 큰 상승 구간이 만들어진다라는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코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개인들의 물량들 털어내고 나서 코로나 당시 역대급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이거와 똑같이 모든 종목들이 똑같은 흐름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고요. 지금 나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 하더라도 보세요. 대세 상승장이 나와주기 전에 어떻게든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나서 상승장이 나와주지 않는다? 나와준다고요. 모든 종목들이 똑같은 흐름을 보여주는데 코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사실상 어떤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나요? 점차 점차 하방 압력을 강하게 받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주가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땐 우리 어떻게 한다? 그냥 손가락만 빨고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하락 당시에도 우리가 어떻게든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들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든 하락 당시에도 수익을 얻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개인 휴대폰 번호 몇 번이라고 말씀드렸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간단하게 지수라고 문자 한 통 보내놓으시면 하락 당시에도 어떻게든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 벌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이 기회 놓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사실상 저의 열혈팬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타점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렸는데, 당장 내 수중에 돈이 급하다, 돈이 필요하다, 수익을 하루라도 빨리 얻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꽤나 많으시길래 제가 고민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상대적으로 돈이 얼마 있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 분 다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제가 총 두 가지의 방안을 준비를 해왔는데, 먼저 상대적으로 자금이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은 혹시 복리의 마법이라고 아십니까? 초기 금액을 백만 원으로 설정을 했고 제가 수익률을 삼십 퍼센트로 설정을 한 뒤에 횟수를 이십 일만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얼마의 최종 금액을 벌어들일 수가 있나요? 약 일억 구천의 돈을 벌어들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백만 원이면 리스크는 적게 수익은 높게 가지고 갈 수 있는 사업, 세상에 존재를 하나요? 전혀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백만 원 없어서 우리 죽나요? 백만 원 없어서 우리 죽어요? 딱 백만 원 가지고 단타해서 딱 이십 일만 일억 구천 만들어 보자고요. 목표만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지금 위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목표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무료인 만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목표반 통해서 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됐거나 혹은 내가 돈이 많다 그러면은 우리는 복잡하게 일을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여러 종목 볼 필요성이 없어요. 딱 한 종목만 보면 된다. 딱 한 종목. 어떤 종목이냐? 무상증자. 딱 이렇게 네 글자 말씀드리면 어떤 생각이 드시죠? 어려우시죠? 네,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주변에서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이 무상증자로 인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천 퍼센트 가는 종목 드리겠다. 근데 우리는 딱 안정적으로 몇 프로만 먹자? 사백 퍼센트만 먹자고요. 제가 안정적인 무상증자 종목을 드리겠다고요. 현재 이 종목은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일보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무상증자 하기 일보 직전이다. 빨리 받아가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무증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안정적으로 네 배 벌어볼 수 있는 무증 종목 받아보고 싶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세력 매집 무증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한 푼 들지 않고 단순히 제 방송 잘 챙겨보시라고 세력 매집 무증 종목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세력 매집 무증 종목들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 이름은 노토스로 현재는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은 일 대 팔로 무상증자를 결정을 한 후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천 퍼센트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발표가 나오기 직전인 언제 매수를 했다? 오월 이일 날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종목 어떻게 됐다? 이렇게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 끝까지 먹지 말고 딱 안정적으로 네 배만 먹고 나오자고요. 이 종목 말고도 저희 방에서 실리콘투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세요. 삼월 이십일일 날 실리콘투 말씀을 드리는 거 확인되시죠? 구독자 몇 분이나 계세요? 천오백사십칠 분 계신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점에 말씀드리고 실제로 종목이 어떻게 됐다? 쫙 올라줬다라는 겁니다. 딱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안정적으로 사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 구간이 보이는 거 확인이 되시잖아요. 지금 드리겠다라는 종목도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곧 무상증자 발표하기 일보 직전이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개인 휴대폰 번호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무중이라고 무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세력 매집 무증 종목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